안녕하세요. 한국평생교육박사회 이승주입니다. 제가 화면에 무지개를 그렸는데요. 좀 다르죠? 무지개는 원형이라고 하는데요. 보는 사람마다에 따라서 부분을 본다고 합니다. 평생교육 서비스 또한 프로그램 운영자, 강의자, 관리자 등의 위치에서는 부분적인 파트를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같이 학습하면서는 총체적으로 서비스가 사람, 예산, 마케팅, 프로그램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학습하기 바랍니다. 양보다 질이라는 말을 흔히 듣습니다. 저는 여기서 질을 품질이라는 말로 대체해 사용하게, 사용하겠습니다. 품질 관리의 목적은 인위적으로 개입해서 유지, 향상시킴을 의미하고 일정 수준 지속을 위해서 개인 수준이 아닌 조직적인 접근을 요구합니다. 교육의 품질은 학습자에게 도움이 되고 현 사회 필요와 상황을 반영하는 정도로 결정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아닌 모든 부서, 모든 직무, 모든 구성원의 책임, 책임으로 품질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옛날에는 품질 관리라고 하면 눈앞에 당장 보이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단순하게 표현하자면 교육 만족도가 높으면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왔지요. 최근에는 총체적 품질 관리로 여전히 학습자 중심으로 교육 만족도를 포함하면서 더 나아가 공정한 과정이 중요하듯이 학습 성과와 함께 학습 과정이 중요시되었고 참여자의 성장이 지속되는 사후관리가 곧 품질을 만듭니다. 먼저는 학습자 중심의 품질 관리를 위해서 평생 교육사에게는 교육 운영을 기록하고 정리, 평가하는 관리 과업이 주어지게 됩니다. 프로그램 계획서에 따른 내용 정리와 학습자의 실태 파악, 상담 또는 요구 분석이죠. 사진 또는 영상 등의 미디어 도구를 활용한 기록, 물적, 경비적 처리와 최종 학습 목표에 도달하였는지에 대한 학습 성과 파악 등 평가 실시 및 분석을 통한 결과 보고에 이르게 됩니다. 평가는 프로그램의 기획에서 실행으로 이어지는 모든 이행 과정을 점검하여 개선해 나가려는 것으로 환류 체계의 시스템을 갖춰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평생 교육기관을 경영하기 위하여 평가는 필수적입니다. 이때 평가의 주된 사항은 계량적 수치보다는 질적인 평가를 중심으로 해, 어, 중심으로 어, 어, 두게 됐고 총체적 관리 면에서 모든 구성원들과 함께 공유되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하반기 또는 분기별 전 직원 또는 팀별 평가회의를 통해 상호의 자원 교류와 서비스 수준을 맞추면서 개선해가는 과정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프로그램 관리 외에 평생교육 경영 측면에서 소비자 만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수업에 관한 강의 만족도 조사를 넘어서는 부분이죠. 서비스의 관리 부분은 시설, 행정, 강의, 고객 의견 수렴, 수렴, 더 나아가 이해관계자와의 청렴, 인권 경영, 사회적 책임 수준의 관리를 요구하게 됩니다. 고객 만족을 높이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을 제대로 잘 알리고 기관에 부합되는 수강생을 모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이것은 곧 마케팅을 의미하게 됩니다. 어, 마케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책에서는 관계 마케팅을 짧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회성 수강이 아니라 기관 목적에 동의하며 지속적인 심화학습 그리고, 어, 동아리 참여, 공동체 활동가로 성장하여서 지역사회와 연계되는 학습 공동체가 이루어집니다. 기관 소속의 학습 공동체가 많아질수록 기관의 설립 목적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평생 교육에서 관계 마케팅을 소개하려는 취지입니다. 평생교육기관의 총체적 서비스 품질 관리의 도구들은 다양합니다. 보시는, 어, 피디씨에이를 일반적으로 사용하기도 하죠. 그러나 도구 소양법이 아니라 본장에서 다루는 것은 인문학적 경영 소양에 더 가깝습니다. 기관의 정체성, 비전 체계, 그리고 환경 분석으로부터 나온 프로그램이 이후 평가를 통해 이루는 환류를 총체적 서비스 품질 관리에 큰 무지개를 뜨게 하는 것입니다. 어, 경영 측면에서, 어, 평생교육 서비스의 총체적 관리라는 것은 모든 부서, 모든 직무 관련, 모든 구성의 책임을 부여하는 것이라는 부분으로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이 다 함께 이러한 측면들을, 어, 보시면서, 어, 공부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